세종의 잡다한 지식을 알고 싶다면 꼭 봐야 할 영상 세잡지. 오늘은 모두가 꿈꾸는 미래의 기술 자율주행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여러분이 자율주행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지 체크해보기 위해 퀴즈 먼저 나갑니다. 다음 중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 꼭 필요한 기반시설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구글, 아마존, 애플 등 글로벌 IT 기업들이 막대한 투자금을 쏟아붓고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에 주식시장이 등락하며 사람들을 울고 웃게 만든 그 기술, 바로 미래 모빌리티의 혁명 자율주행입니다. 먼 미래의 이야기일 것만 같았던 자율주행은 최근 몇 년 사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곧 실현 가능한 핵심 미래 기술로 우리 생활 속에 성큼 다가왔는데요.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회사 맥킨지가 2019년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7년 4,400조 원이었던 글로벌 모빌리티 시장은 다가오는 2030년 8,700조 원 규모로 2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거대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IT 기업들과 국가 간의 경쟁이 나날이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인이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열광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동차는 이미 우리 일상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이동수단이죠. 때문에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미래의 삶에 더 많은 편의와 혜택을 가져오게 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율주행 시대를 애타게 기다리고 기업과 국가들이 기술 개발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거죠. 그럼 도대체 자율주행 기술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기에 이토록 필요로 하는 걸까요? 첫 번째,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 이동의 자유나 이동권은 인간의 기본권 실현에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죠. 운전이 어려운 노인과 장애인을 비롯해 임산부와 비운전자 등 이동에 제약이 많았던 교통약자들에게 자율주행은 그야말로 한계를 뛰어넘는 희망의 기술이라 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도로 위 안전 확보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매년 전 세계 약 130만 명 이상이 교통사고로 사망한다고 발표했는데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교통사고의 94%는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다고 합니다. 사람의 실수로 일어난 사고를 기술이 보완해 인명피해를 미연에 방지하고 생명을 보호한다는 안전적인 측면에서 자율주행은 아주 큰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교통체증 최소화. 자율주행 시스템과 교통정보센터가 네트워크로 연결되면 최적의 교통 흐름을 보장하는 경로로 차들을 분산시켜 정체 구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교통체증 감소는 물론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죠. 마지막 네 번째는 탄소 배출량 감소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환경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탄소 중립을 위해 친환경 전기차 발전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전기차를 기반으로 한 완전한 자율주행 기술이 실현된다면 내연기관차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자연스럽게 탄소 배출량도 대폭 줄어든다는 점. 하지만 뭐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 법이죠. 자율주행 기술 역시 점진적인 발전 단계를 거쳐야만 하는데요. 미국 자동차 기술의 SAE에서는 자율주행 기술을 총 6가지 단계로 세분화해 정의하고 있습니다. 2022년 현재 우리나라의 자율주행 기술은 조건부 자동화 단계인 레벨 3에 도달! 와우! 레벨 3가 무엇이냐면 일부 특정 구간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고 운행 방향을 바꾸는 등 운행에 지속적으로 개입을 해야 하는 레벨 2와 달리 레벨 3부터는 운전자의 개입이 현격히 줄어들어 시스템이 스스로 앞차를 추월하거나 사고나 교통 혼잡, 장애물을 감지해 피할 수도 있죠. 운전 여건이 보다 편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때부터는 돌발 상황이 발생해 자율주행 모드 해제가 예상되는 경우에만 시스템이 운전자에게 운전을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자율주행 시장에 조금 늦게 뛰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기술은 이미 세계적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석을 아예 비운 채 주행할 수 있는 레벨 4 이상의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심 한복판을 자유로이 오가려면 기업들의 기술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제도와 인프라의 뒷받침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리하여 자율주행 거점 지역으로 one pick된 특화 도시가 있었으니 세종시는 2019년 자율주행 분야 최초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자율주행 거점 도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기업의 규제 특례를 신청하면 중앙부처에서 심의한 데까지 약 3에서 5개월이 소요되고 치열한 기술 경쟁에서 그만큼 뒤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세종시는 지자체장이 자율주행 규제 특례 권한을 부여받아 기업들에게 규제 특례를 신속하게 원스톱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자율주행을 선도하는 국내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퉈 세종시에 입주하고 있는데요. 세종테크노파크, 오토노머스 A2G, 켐트로닉스, 언맨드 솔루션, 네스원, 한국교통연구원, AI 모빌리티, 에이텍티엔 등 현재 30여 곳의 기업이 세종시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 기업들이 규제 특례를 적용받아 세종시 곳곳에서 자율주행 차량이 자율주행 서비스 실증 운행을 마쳤거나 계속해서 진행, 준비 상태인데요. 먼저 규제 자유특구 자율주행 실증 운행 중인 차량은 4-2 생활권과 세종중앙공원, 세종국책연구단지에서 세종시청까지 7km 구간, 그리고 국가혁신 융복합단지 육성을 위한 자율주행 차량은 세종터미널에서 오송역을 잇는 구간과 고려대 세종캠퍼스에서 세종테크노파크 구간, 그리고 세종버스터미널에서 보람동 구간을 각각 실증운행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범운행지구 자율주행 차량은 중앙공원 구간과 세종터미널 오송역 구간에서 운영 중입니다. 또 다가오는 2023년에는 세종시 버스터미널부터 정부 세종청사 오송역까지 이어지는 자율주행 버스도 운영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본격적인 자율주행차 운영에 앞서 인프라 구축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완전 자율주행을 실현하기 위해 꼭 필요한 세 가지 인프라. 첫 번째, 통신시설. 차량과 도로의 IoT 인프라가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5G 기반의 첨단 테스트베드 도로를 구축하고 있고요. 두 번째, 디지털 지도. 고정밀 디지털 지도는 자율주행 시 AI가 정확한 주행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실시간 도로 상황과 환경 등을 반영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데요. 360.6km에 이르는 세종시 신도심 전 구간에 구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관제센터. 세종시 자율주행 실증에 투입된 차량에 대한 실시간 관제 및 현황과 실증 테스트 관리 등 통합 관제가 가능한 자율주행 빅데이터 관제센터가 지난 2021년 11월 구축을 완료하고 자율주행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위한 시설 인프라뿐만 아니라 핵심 인재 양성 인프라 구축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2021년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미래 모빌리티 학과가 신설되면서 세종시의 자율주행 특화 산업 육성에 필요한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 2020년 자율주행 실외 로봇 규제자유특구도 추가 지정됐는데요. 중앙공원 내에서 이용자들이 음식을 주문하면 로봇이 배달을 하고, 코로나 방역 로봇이 시설물 살균과 마스크 착용을 안내하며, 범죄에 취약한 지역들을 보안 순찰 로봇이 점검에 나섭니다. 영화 속에서만 보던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도시 모습을 머지않아 세종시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죠? 앞으로도 세종시는 자율주행차 산업을 포함한 미래 모빌리티 산업 육성을 강화해 세종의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행정수도 위상에 부합하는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명실상부 자율주행 특화도시로 도약할 세종시의 모습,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퀴즈 정답 나갑니다. 정답은 1번 전용도로입니다. 세종의 잡다한 지식, 다음 시간엔 더 소소하지만 쓸모있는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유후!